안녕하세요. 앱톡의 도라에몽입니다. 오늘은 슈퍼 프로기라는 프리 버전 게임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개구리를 요리조리 움직여 장애물을 피하는 게임입니다. 플레이를 누르고 게임을 시작하면 초록색 개구리가 보이시죠? 세 방향의 화살표를 터치하여 개구리를 이동시키시면 됩니다. 개구리를 이동시키실 때 개구리가 물에 빠지거나 도로에서 차에 치이게 하거나 또 날아다니는 새를 피하지 못하는 경우 개구리의 생명이 단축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개구리가 모든 장애물을 넘어 제한 시간 안에 노란 별이 있는 상단까지 가게 되면 다음 레벨로 넘어가게 됩니다. 요리조리 개구리를 움직여 여러분만의 슈퍼프로기를 만들어 보세요. 이상 앱톡의 도라에몽이었습니다.